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승가의 노래 266쪽 격식박입니다. 고대 광실 큰 대궐도 안중에 없고 소림의 가풍도 따르지 않네. 84,000 장경도 벗어났으니 구름밖 저곳에 청산이 푸르네나. 무아미 다불. 태고보선사의 게송입니다. 격식박. 이 참선은 격식을 뛰어넘었다. 그래서 모든 격식을 일단 타파합니다. 사람들은 이제 살다 보면은 격식이 필요하죠. 처음에는 이제 사람을 위해서 격식이 만들어졌는데 나중에는 격식을 위해서 사람이 존재하게 되는 그런 아이러니한 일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이 도 닦는 사람은 일단 한번 격식을 다 무너뜨려야 돼요. 그래 놓고 거기서 또 자유자재로 격식을 써나가는, 이게 바로 이제 참선의 도리입니다. 고대광실 큰 대궐도 안중에 없고, <clears throat> 고대광실 뭐 큰 대궐에 산다고 행복하냐? 그렇지 않다 이거죠. 오히려 더 출입하기에도 불편하고, 우리가 무문관이다 이러면은 문이 없는 관이다, 막힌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문이 없다는 것은 허공과 같은 거죠. 허공에는 문이 없죠. 그래서 진정한 무문관은 가두리가 아니고 허공이다 이거예요. 모든 것을 타파한 곳. 소림의 가풍도 따르지 않네. 심지어는 소림의 가풍, 이것은 바로 선의 경지죠. 달마대사가 소림사, 소림굴에서 수행을 하면서 면벽 수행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혜가한테 전수를 해주고, 혜가는 또 3조 승찬에게, 3조 승찬은 4조 도신에게, 4조 도신은 5조 홍인에게, 5조 홍인은 6조 혜능에게, 이렇게 차례차례 전수받아서 지금까지 선의 가풍이 내려왔는데, 그것도 역시 뭐 하나의 격식이 돼버리면은 또 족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소림의 가풍도 따르지 않네. 84,000 장경도 벗어났으니, 8만 대장경도 선에도 얽매이지 않고 경전에도 얽매이지 않는다. 이 소리죠. 그래 보니까 구름밖 저곳에 청산이 푸르네. 이게 바로 진리다 이거죠. 본래 뭐 소림의 가풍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84,000 대장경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다 이것도 역시 방편으로 나온 거죠. 예. 그 방편으로 나왔는데 방편으로 이렇게 설했는데 방편이 진실처럼 또 여겨지면은 거기서 또 벗어날 필요가 있는 거죠. 알고 보면 뭐 방편이 진실이고 진실이 방편인 그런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한번 이걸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참선은 제상비상이라 살불살조하고 모든 상이 있는 것은 다 허망하다. 참다운 상이 아니다. 제상비상. 그래서 모든 상을 다 부숴라. 그래서 심지어 부처가 나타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가 나타나면 조사를 죽인다. 이게 바로 살불살조의 가풍이죠. 그런데 거기에 머무르면은 외칼잡이가 되고 쌍칼잡이가 되어야 된다고 그랬죠. 살인도 활인검, 정토는 이상치상이라 상으로서 상을 다스린다. 이환치환, 아바타로 아바타를 다스린다. 이몽치몽, 꿈으로서 꿈을 다스린다. 그래서 활불활조. 부처가 만나면 부처를 살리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살린다. 모든 걸 다 살려주는 게 또 정토의 가풍입니다. 그래서 죽이거나 살리기를 자유자재해야 금생에도 좋고 내생에는 더욱 좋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